이번 시간에는 폴더 트리라는 거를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 제가 이렇게 앞부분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이천이십삼 년에 이렇게 만들었는데 여기 보시면 삼백 개가 있죠. 그러니까 저는 정확히 삼백 개의 업무를 진행을 한 거죠. 왜냐면 이 폴더마다 업무가 한 개씩 다 있거든요. 당연히 이 안으로 들어가면 그만큼 또 업무가 있겠죠, 폴더마다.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그 두 글자 정도만 보여드리면서 네, 이런 일들을 했다 라는 거를 보여드립니다. 그래서 보시면 삼백 개 정도의 일을 와 많이 했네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은 모든 업무를 할 때 폴더 트리라는 걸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업무를 분리를 시키고 그 업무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준비를 하시는 과정이 필요하고요. 그냥 폴더를 업무별로 한 개씩 나누면 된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폴더 트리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. 어, 제가 이런 걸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무엇을 할 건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천이십사 년 아동 공동생활가정 매뉴얼을 이제 만들 거고요. 매뉴얼 요약본 및 목차를 이제 제공을 드리겠죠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인데 이제 폴더 트리를 만들어서 이제 올릴 거고 이제 쭉 다 나가는 거겠죠. 그렇게 해서 그룹홈 업무에 대해서 매뉴얼을 한 개씩 업무 분류도 하고 매뉴얼을 만들어서 매뉴얼 링크들 여기다 첨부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 아직은 뭐 다 완성된 것도 아니니까 네, 이거는 그냥 봐주시면 되고, 보시면 저희 유튜브가 있죠. 아동 공동생활가정 정보 나눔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여기는 이제 뭐 할 거냐? 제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모아놓은 자료들을 폴더 트리를 오늘만 만든 게 아니고요. 그 전에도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이 그거는 여기 두 번째 탭에 할 거고요. 근데 아직은 제가 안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 이제 업무 분류표를 한번 보겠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업무 분류 예시가 있습니다. 예, 이것도 이제 다른 것을 제가 참고를 한 거고, 이제 실제로 저희 그룹홈 업무를 하면서 영상도 만들고 하면서 이 업무 분류표는 제가 약간 보강을 좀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현재 다른 걸 좀 갖고 온 거라서 예, 명확하게 그룹홈 업무만 들어간 건 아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영상을 몇 개 만들고 이것도 이제 공유를 유튜브를 통해서 링크를 통해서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처음 시작이 폴더 트리고 아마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 오늘 이 영상이 시작으로 이제 아동 공동생활 매뉴얼을 매년마다 만드는 작업을 꾸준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대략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네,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최소.